샬롬. 오늘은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 이런 주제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서 피하지 못하는 곤란한 문제, 답답한 문제, 해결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문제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떤 중요한 선택을 하게 되고 그의 행동의 결과를 갖게 오게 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움이 붙었습니다. 삼만 삼천 명과 십삼만 오천 명의 싸움이 붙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이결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들여 사용하는지를 택해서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을 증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지 못한 사람들, 세상 염려가 강한 사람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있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와 여러분이 도전과 소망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세상 염려가 강한 사람입니다. 세상의 유혹이 강한 사람입니다. 결론을 미리 얘기하게 되면 미디안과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삼백 명입니다. 미디안의 군대는 십삼만 오천 명입니다. 엄청난 숫자죠. 지금 이 정도 숫자만 해도 한 나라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삼만 삼천 명이 모였으니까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고대사의 전쟁에서 수비할 경우에는 세 배 이상의 숫자를 감당할 수 있다 합니다. 여리고성처럼 철벽의 성을 갖췄을 경우에만 합니다. 그래도 십삼만 오천 명은 수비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이기기 어렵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세상이 염려, 세상의 염려가 교만한 사람, 우리는 교만한 사람을 잘난 사람 생각하는데 정확한 뜻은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무시하는 사람이 교만한 사람입니다. 나는 못해요. 나는 할 수 없어요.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얘기하죠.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삼만 삼천 명 대 십삼만 오천 명의 싸움에서 혹시라도 이기게 되면 내가 이겼다라고 교만할까 봐 하나님은 숫자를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교만한 것은 우리의 문제가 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연말과 또한 이천이십 년을 주시면 우리는 새로운 해가 되는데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에서 뭐냐면 교만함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뭐가 교만하다고요? 나 잘났어요. 나 할 수 있어요. 그것도 교만이지만 여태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나는 안 돼. 나는 실패할 거야. 나는 어쩔 수 없이 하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 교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지 않는 것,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을 무시하는 것, 하나님의 교회와 능력을 무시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교만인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원하지 않은 것은 그들은 그들의 숫자를 믿었던 것입니다. 이제 너는 백성에 귀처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으로 돌아 떠나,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돌아가라, 혹시라도 두려울까 돌아가라 했더니 억지로 온 사람들, 그 사람들은 찬스는 귀하고 돌아가게 됩니다. 억지로 끌려온 거죠. 나팔 소리가 나니까 싸우기 싫은데 억지로 끌려간 것입니다. 두려움이 있었죠. 세상살이에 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전쟁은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들은 아, 이 살았다 돌아갑니다. 정말 이 전쟁에서 피하며 살 수 있을까요? 미디안 사람 십삼만 오천 명이 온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그들은 눈앞에 보이는 두려움을 잠시 피하면 이길 것이라, 살아있을 것 생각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얘기를 합니다. 뒤를 돌아보는 사람이 필요 없다. 예수님을 따르겠다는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얘기를 하죠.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근데 먼저 내 가족들이 가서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아주 harsh한 말을 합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라. 아니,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잠시 동안 가족께 인사하고 이별 인사하고 오는데 그것이 합당하지 않다. 그렇게 보게 되면 예수님이 굉장히 가정도 무시하고 가정도 포기하고 따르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이단들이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가정 포기하라. 그것이 아니죠. 지금 하나님을 따르겠다는 마음 먹지만 마음 한 구석에서는 순수하지만 결단하지 못하고 두 가지 마음을 가진 사람들 얘기하는 것이지 가정을 포기하라는 얘기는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정의 소중함을 여러 번 얘기하셨어요. 손에 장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 앞으로 가야 되는데 뒤로 자꾸 돌아보는 사람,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은 원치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승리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면 앞으로도 인도하실 겁니다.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싸움은 숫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유명한 것이 우리가 많이 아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골리앗이 덩치가 워낙 커서 싸움을 걸려왔을 때 이스라엘 군대들이 숨어서 다 나오지 않고 일대일 싸움을 하나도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젊은 다윗이 칼도 들지 않고 얘기를 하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이스라엘 군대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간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전쟁의 승리와 인생의 승리는 칼과 창에 있지 않음을 알게 하리라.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나가서 그가 평상에 사던 돌팔매로 물매로 그 큰 거인 골리앗을 죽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내가 이만큼 준비하면, 내가 이만큼 가지면, 내가 이만큼 높이 올라가면 무엇을 이룰 거라 생각합니다. 꼭 그럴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어떠한 중요한 결단을 할 때, 들어오고 나갈 때 정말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셨는지 안 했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유혹받지 마시고 떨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계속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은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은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재물, 내 자신의 욕심과 내 자신의 명예와 세상 것을 다 가질 수는 없죠. 하나님 안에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같이 하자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지 못합니다. 기드온에게 놀라운 이적 같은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기를 보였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는 사람들을 시험합니다. 이만 이천 명이 들어왔고 만 명이 남았을 때 하나님은 얘기를 합니다. 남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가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서 시험할 건데 거기서 누군가 너와 함께 할 것은 그 사람을 택하고 그 사람이 아니라면 너는 그 사람을 버리라 얘기합니다. 이것은 기드온에게도 해당되는 숫자입니다. 기드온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만 명 중에서 누구를 택할까? 어떤 택할까? 힘든 사람을 택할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시험을 견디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선한 뜻이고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더 믿음을 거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살면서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닥쳐옵니다.
그럴 때 시험 당한다, 슬퍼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뜻이, 숨겨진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기셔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에 감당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의 면류관을 갖게 됩니다. 근데 시험이 올 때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됩니다. 중요한 순간에 꼭 엉뚱한 일을 벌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쳤거든요. 너무 힘들고 두렵기 때문에 좀 더 편한 곳, 좀 더 쉴만한 곳으로 돌아갑니다. 왜? 내가 판단하기에 그렇게 하는 것이 쉴 거라 생각하는 유혹에 넘어갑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사한 즉 사망을 낳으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일을 한다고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데도 축복된 응답이 없을 때 뭐냐면 그들이 선택한 것이, 그리고 시험이 왔을 때 그들은 자기 눈에 자기 욕심에 보은 쪽 그런 욕심에 끌려 미혹돼서 엉뚱한 선택을 했기 때문에 결과가 올바르지 못한 것입니다. 일상에서 우리는 영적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뭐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물골에 내려가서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처럼 혀로 물을 핥아먹는 사람 따로 세우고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뭐냐, 물을 마실 때 그냥 개처럼 입으로 가서 그 우물, 그 개울물을 마시는 사람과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물을 떠서 뜬 술에 물을 마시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됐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반반 될지 모르겠지만 참 놀라운 결과가 나왔죠. 우리는 깰 때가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우리는 지금 영적 삼 차 대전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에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사실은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보다 더 많은 민간인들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미국에서는 벌써 코로나로 인해서 팔십만 명의 이상이 죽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에요. 세상의 풍조를 보십시오. 교회가 문을 닫고 있습니다. 복음이 증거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유혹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을 이제 구체적으로 뭐냐면 손으로 움켜대고 입을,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위에 백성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전쟁터 앞에서 이제 죽고 사느냐는 최고의 긴장 순간이 있으니까 사람들은 갈증을 느끼게 됩니다. 긴장하고 두려움이 떨게 되면 사람은 육적인 갈증과 영적인 갈증이 있을 때 물을 보니까 가장 필요한 것이 뭘까? 갈증이 필요한 것은 물이겠죠. 근데 급하니까 체면치를 다 하고 마치 강아지처럼 가서 혀로 물을 핥아 먹었던 것입니다. 근데 구천칠백 명이나 그렇게 했어요. 참 대다수의 원칙에서 그들은 그렇게 하고 일부의 소수의 삼백 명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물가에서 무릎을 꿇고 손으로 물을 떠서 이 손에 있는 물을 마셨죠. 손으로 물을 떼면 느리죠. 그리고 물 손가락 사이로 물이 흥청날 텐데 그렇게 마시는 사람은 삼백 명이었고 나머지는 급하다고 마치 물에다가 그 겨울 물이 흐르는 물에다가 혀로 핥아서 먹은 사람이 있습니다. 손으로 움켜 먹은 사람들이 깨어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삼백 명을 데리고 하겠다는 것입니다. 기드온도 당황했을 거예요. 누구, 너와 함께 할 사람, 너와 함께 하지 않을 사람 해도 그래도 한 뭐 팔천 명은 함께 할 거고 이천 명은 가라든지 아니면 오천 명은 함께하고 오천 명은 가라든지 그래도 적은 숫자죠. 십삼만 오천 명이 상대방 계곡에 있는 거 보면 마치 모래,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많은데 딱 삼백 명만 가지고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 손으로 움켜쥔 사람들은 어떤 거냐면 영육간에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군인은 뭡니까? 싸울 준비를 해야죠. 적이 언제 올지를 모르죠. 고개를 푹 숙이고 물을 먹으면 나는 살겠다 모르겠지 만약에 고개를 숙였으니까 상대방이 그때 칼이나 화살을 쏘기는 어떻게 됩니까? 전혀 방비할 수가 없죠. 적이 어디서 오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내가 급하다고 나의 악한 것들이 나를 공격하고 유혹하고 넘어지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하죠. 우리가 인생에서 외로움 때문에 지쳤다고 낙심과 실패 때문에 나를 괴롭히고 나를 유혹하라는 유혹이 어디서 오는지 모르고 내 필요만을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힘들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손을 핥은 사람들은 항상 무릎을 꿇었기 때문에 고개를 들고 있기 때문에 그 갈증난 순간에서 혹시라도 적이 어디서 올까를 주의를 경계하면서 내 필요를 채우는 사람입니다. 영적으로 평상시에 준비된 사람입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고 성벽을 보수할 때 이방 백성들이 그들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성을 건축하는 자나 짐을 나룬 자들, 성벽을 건축할 때 하면 한 손에는 병기를 들고 한 손에는 그 성을 건축하는 도구를 들었던 것입니다. 왜? 언제 어디서 적들이 와서 성을 고칠 때 흙을 나르고 돌을 나를 때 공격할지 모르니까 한쪽에서는 준비를 하고 한쪽에서는 싸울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건축하는 자는 각각 칼을 옆에 차고 나무를 자르고 집을 문을 만드는 데서 칼을 쳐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서느니라. 나팔이 뭡니까? 적들이 왔을 때 그것을 알리는 그 준비가 항상 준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세 때 하나님 뜻이 뭐냐면 깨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깨닫고 증거하도록 있는 것입니다. 연말연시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유혹에 넘어갑니다.
거룩한 성탄절날이 왜 세상의 유혹에 빠져가는 날로 변해버렸습니까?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기도하시고 거룩하게 지내셔야 되는 날입니다. 오히려 이 거룩하신 날 모든 무장을 해방, 해방시키시고 해방하고 적들에게 공격당하면 그런 영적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다시 회복하는데 무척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귀가 성탄절을 전후로 더 극심하게 활동하죠. 좋은 게 좋은 것, 즐겁게 놀게 만들죠. 아니죠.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오히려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한 해를 돌아보고 혹시라도 십 년, 이천이십이 년을 주면 어떻게 살까 기도하고 해야죠. 깨어있는 사람들은 기도원으로 갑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나의 아이덴티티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아셔야 되죠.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우리가 대표기도 시간에도 또 작은 목자가 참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코로나 역병만큼이나 무서운 질병이 전 세계에 돌고 있는데 외로움이라고요. 고독감이라고요. 사람을 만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만 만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만나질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이상한 행동들과 문화가 지금 새롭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패배감과 유혹이 물들고 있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영적 전쟁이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께 속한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 곁에 피지컬하게 보이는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늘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깨달으셔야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어떤 사람을 하냐면 하나님께 승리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참 놀라운 얘기죠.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삼백 명으로 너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 가까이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기드온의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운 순간이에요. 물 먹으러 가는 것을 보고서 손으로 물 떠서 먹은 삼백 명과 함께하고 나머지 그나마 구천칠백 명, 삼만 이천 명이 보였는데 이만 이천 명은 돌아가고 그걸 가지고도 안 되는데 나머지 구천칠백 명까지 돌아가라고 합니다. 그럼 기드온이 뭐라고 한마디 해야 되는데 기드온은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기드온이 모든 백성을 각각 장막으로 다 돌려보냅니다. 의심과 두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드온은 순종합니다. 삼백 명만 머물게 하고 양식과 나팔만 손에 들고 미디안 진영 그 안에 골짜기에 있습니다. 몇 명이요? 십삼만 오천 명이 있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에요. 삼백 명이 어떻게 십삼만 오천 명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불가능할 때 늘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라. 나는 안 돼요. 나는 실패해요. 나는, 나는 부족해요. 나는 어쩔 수 없어요. 라는 부정적인 이야기들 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 자기 판단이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 옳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틀렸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은 안 되라고 얘기한, 너는 안 되라고 얘기하기 전까지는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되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계획이 있습니다. 부르셨으니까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이고 돌려보내실 거면 돌려보내실 거고 있으라면 있을 겁니다. 우리가 판단하고 우리가 분석하는 것을 그것을 똑똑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것은 세상이 주는 유혹에 넘어진 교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기드온이 놀라운 것은 순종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큰 순종을 얘기하죠. 지금 삼백 명과 십삼만 오천 명 있지만 아직은 전쟁하지 않기 때문에 도망갈 수 있다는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 밤에, 순종한 그 밤에 바로 얘기합니다. 오늘 미디안 백성들을 내게 넘겨주리라. 나가서 싸우라는 것입니다. 백이면 백, 정상적인 판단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사람에 순종하지 마시고 세상에 순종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삼백 명과 십삼만 오천 명의 싸움의 결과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지혜와 모략을 주셔서 그들은 십삼만 오천 명이 서로 싸우게 하죠. 한밤중에 그들의 마음에 놀라운 두려움을 주셔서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백성을 통해서 서로 칼로 쳐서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십이만 명이 죽고 도망간 사람 만 오천 명밖에 없습니다. 그 만 오천 명 중에 두 왕이 있었는데 세바와 살문나라 왕까지도 기드온이 쫓아가서 다 잡아서 죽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미디안 진영이 기드온이 있는 쪽에는 다시는 침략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불가능한 순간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어떻게 결단할까요? 하나님의 방법을 먼저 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십시오. 지금 내가 선택한 것, 내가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나의 욕심과 유혹을 따라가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힘들다 판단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고 순종의 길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럴 때 숫자와 상관없이 싸움은 칼과 병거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승리하는 것을 깨닫는 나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드온의 놀라운 믿음과 하나님이 택한 삼백 명을 보게 됩니다. 평상시에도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영적으로 무장되어서 영적 싸움을 감당할 수 있게 만드시게 감사합니다. 아버지, 코로나 역병으로 전 세계가 많이 어렵습니다. 아버지, 이것을 그냥 세상의 질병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뒤에 감춰진 많은 영적 싸움을 깨닫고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손엔 칼을 들고 한 손엔 쟁기를 들고 우리의 일을 최선을 다하면서 영적 싸움에 대비해서 승리하는 선발된 하나님의 택한 삼백 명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